네, 안녕하십니까. 한국콜마 인사 담당자 수병진. 저희 한국콜마 아까 설명 좀 드린 분들도 있는데 상담해보니까 아시는 분들이 의외로 많으시더라고요. 화장품하고 의약품, 건강기능식품을 연구개발, 제조까지만 전문으로 하는 기업입니다. 저희가 직접 저희의 브랜드를 갖고 유통을 하지 않기 때문에 남자분들은 보통 잘 모르세요. 그런데 이제 제품, 화장품이나 의약품 건식 뒷면에 보면은 제조원으로 이제 한국콜마로 표시가 많이 되어 있고요. 여러분들은 모르고 계실 수 있지만 이미 저희 한국콜마의 제품을 다 한 번씩 사용해 보셨을 거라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연역은 생략하고요. 매출 같은 경우는 보면 작년에 저희가 저희 계열사하고 합산해서 1조 4천억 정도 되는데 이 금액이 중요한 게 아니고 제가 2007년도에 실제로 이 회사에 공채로 입사를 했는데요. 당시에 매출이 1,000억이 안 됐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매년 한 번도 뒷걸음치지 않고 꾸준히 성장을 해서 14배가 넘게 커졌어요. 그러니까 한국콜마의 장점이 뭐냐라고 많이 물어보시는데 꾸준히 성장하고 있는 회사고 앞으로도 계속 성장이 진행 중인 회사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여기 계신 분들도 저희와 함께 하신다면은 기회가 그만큼 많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실제로 제가 어느 정도 연령대로 보일지는 모르시겠지만 제가 37입니다. 저희 회사 평균 연령이 33살 정도 돼요. 굉장히 젊은 기업이고 또 젊은 분들에게 기회가 많은 회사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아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저희 주요 고객사하고 제품인데요. 일반 브랜드샵에서 다 보실 수 있는 이니스프리의 선 제품들 저희가 전부 다 개발한 제품이고요. 더페이스샵의 듀얼 컨실러 베리건, 겟잇뷰티에서 블라인드 테스트 1등 했던 제품들, 닥터 자르트의 세라마이딘 라인이나 홈쇼핑에서 히트하고 있는 AHC, 리어 나이트크림 포 페이스 같은 제품들 다 저희가 개발한 제품들입니다. 의약품 같은 경우도 유한양행의 안티프라민 로션이라든가 아니면은 동화약품의 이치페이스트 등 이제 잘 모르시겠지만 병원에서 처방받아서 사시는 전문 의약품들도 거의 다 저희가 만든 제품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화장품이나 의약품 일반 판매하고 있는 회사들은 거의 대부분이 한국콜마의 고객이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앞서서 연구개발 제조 전문 기업이라고 말씀드렸는데요. 그만큼 이제 연구개발 인프라가 좀 남다르게 갖춰져 있습니다. 전체 직원 수가 콜마만 따졌을 때 1200명 정도 되고요. 계열사까지 한 2000명 되는데 연구원이 한 30% 정도 비중이 됩니다. 연구소는 이제 세종의 기초화장품 연구소, 오창의 피부과학 연구소, 북경 화장품 연구소, 양재의 색조 화장품 연구소 이렇게 좀 지역에 좀 흩어져 있고요. 제약연구소는 저희 세종의 콜마 제약연구소하고 콜마 파마 쪽에 제천의 연구소가 또 있고요. 구로 쪽에도 제약연구소 운영하고 있습니다.
건강기능식품은 세종하고 저희 음성의 두 곳에 운영을 하고 있고요. 한국원자력연구소는 저희 연구소는 아니고 국가연구기관인데 이제 저희 건강기능식품 관련해서 기술 출자를 해서 합작을 하고 있는 연구소입니다. 이 모든 연구소에 계신, 지방에 계신 연구원분들을 2019년 하반기에 서울 서초구 내곡동에 있는 통합기술원으로 다 모으는 작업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지금 공사가 한창 진행 중에 있고요. 완공이 되면은 전국 각지에서 여러 분야의 연구를 하시는 400여 명의 연구원들을 이곳에서 모아서 화장품 회사, 제약회사, 건강기능식품 회사에서는 개발할 수 없는 화장품과 제약의 경계, 제약과 건강기능식품의 경계에 있는 어떤 융합 제품을 개발하는 데 박차를 가할 예정입니다. 생산 인프라 부분도 이제 저희가 주로 세종 쪽 지역에 메인으로 공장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화장품 같은 경우는 이제 관정리나 원성 쪽에 기초 화장품 공장을 운영하고 있고요. 부천 쪽은 이제 주로 색조 공장입니다. 해외 사업장은 저희가 중국 북경에 지금 2007년부터 공장을 운영을 하고 있고요. 무석은 생소하실 텐데 상해 바로 옆에 있는 도시입니다. 이쪽에 지금 공장을 작년부터 한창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미국하고 캐나다에도 작년도에 두 개의 회사를 인수해서 공장을 운영하고 있고요. 제약은 저희 세종에 한국콜마 제약 공장이 있고 제천 쪽에 콜마 파마 공장을 운영하고 있고요. 여기는 빠져 있는데 저희가 올해 이제 이번 달에 CJ 헬스케어를 인수를 했습니다. 그래서 CJ 헬스케어까지 해갖고 총 3개의 공장을 운영을 하게 될 것 같고요. 건강기능식품은 세종하고 음성의 두 군데에서 총 3곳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핵심 가치는 사성오행인데요. 그 홈페이지에 보시면 나와 있으니까 넘어가겠습니다. 복리후생제도는 다 일반적인 건데 좀 독특한 게 있다면은 출산장려금이 있습니다. 저출산 시대에 좀 출산 장려를 하고 직원 복지를 좀 증진하자는 차원에서 첫째 자녀는 50만 원, 둘째 자녀는 100만 원, 셋째 자녀는 1000만 원 장려금을 드리고 있고요. 실제로 많은 분들이 장려금을 받아가고 계십니다. 자녀 학자금 같은 경우도 학교 말고 유치원부터 지원을 해드리고요. 유치원도 보내고 요즘은 국가에서 다 지원금이 나오지만 그와 별도로 매월 19만 원씩 또 지원을 해드립니다. 효도수당 같은 경우도 좀 독특한데요. 기혼이신 분들이 부모님이나 배우자의 부모님을 부양하시면은 월에 10만 원씩, 한 분당 10만 원씩 효도수당을 지급해드립니다. 금연수당은 흡연하시는 분들이 금연 서약을 하시고 1년간 금연에 성공하시면 100만 원을 드리고 있습니다. 네, 나머지는 생략하고요. 저희 공채는 매년 한 번만 진행하고 있습니다. 9월 말에서 10월 초에 항상 진행을 하고요. 주요 잡 포털 사이트와 한국콜마 홈페이지 채용 사이트에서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대졸 초임은 작년도 기준으로 3,865만 원이었고요. 올해는 조금 아마도 인상이 될 것 같습니다.
채용 프로세스는 서류 접수하시면은 이제 인적성 검사라고 하는데 저게 괄호가 쳐 있잖아요. 작년하고 재작년에 적성 검사는 하지 않았습니다. 인성 검사만 온라인으로 진행했고요. 올해 조금 고민을 하고 있는데 아마 큰 변수가 없다면 그대로 인성 검사만 진행할 것 같습니다. 서류 접수하실 때 궁금하신 게 자소서 항목인데요. 1번하고 4번은 일반적인 항목이고요. 2번하고 3번은 조금 고민을 하셔서 쓰셔야 되는 부분입니다. 특히 3번 항목 같은 경우에는 조금 활용을 하셔야 되는 부분인데요. 저희가 모집을 할 때 화장품 연구소, 제약 연구소 이렇게 모집을 하지 않습니다. 화장품, 제약, 건강기능식품 다 통합해서 직무 단위로 기술연구원, 품질관리 이런 식으로 모집을 하고요. 따라서 본인들이 어느 분야를 하고 싶은지에 대해서 이 3번 항목을 통해서 어필해 주시면 됩니다. 나는 연구소를 지원했는데 화장품 쪽이다. 그럼 화장품으로 선택해서 내용을 작성해 주시면 되는 거고요. 면접 전형은 1차 면접은 저희가 해당 직무 분야의 팀장님들하고 임원분들이 참석을 하시기 때문에 아무래도 실무 지식을 중심으로 면접을 진행하게 되고요. 다대다 면접으로 해서 보통 면접위원 한 5분 정도, 면접자 한 3명에서 5명 정도 진행을 하게 됩니다. 2차 면접은 저희 회장님하고 화장품, 제약, 건강기능식품, 기술연구원의 각 대표이사님들, 사장님들이 들어오셔서 진행하는 면접이 되겠고요. 마찬가지로 한 지원자분들 한 5분 정도씩 1조로 진행을 하게 되고요. 아무래도 인성 중심으로 진행을 하게 됩니다. 이 단계까지 끝나면은 저희 최종 합격자 발표를 하게 됩니다. 모집 분야는 사실 저희가 아직 시간이 많이 남아서 확정은 안 됐는데 매년 공통적으로 모집하는 게 이 정도 분야로 되어 있고요. 채용 규모는 작년에 저희가 132명 채용했었고 재작년에는 103명 정도, 매년 한 100여 명 정도 채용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아까 앞서서 이제 직원 수를 잠깐 써놨었는데 콜마만 따지면 1200명, 계열사가 이제 2000명인데 이제 매년 전체 직원 수의 5% 이상, 많을 때는 10%까지 이렇게 공채를 하고 있거든요. 그 얘기는 그만큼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계속 성장하고 있는 회사고 또 밑에 후배들이 계속 들어오고 또 회사는 커가고 하면 그만큼 본인도 어떤 승진의 기회라든가 어떤 평가 보상의 부분에 있어서도 기회가 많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연구소 같은 경우는 학사부터 석사, 박사까지 다 채용을 하고요. 근무는 아까 앞서 말씀드린 각 지역에서 한 6개월 정도, 19년 1월부터 한 6월, 7월까지 근무를 하시게 되고, 이제 하반기부터는 서울 내곡동으로 전부 근무지를 이동하시게 될 예정입니다. 품질 관리하고 생산하고 시설 쪽은 각 공장 사이트에서 근무를 하시게 되는 직무고요. 영업 마케팅, 인허가 쪽, 경영 지원 쪽은 지금 현재 서울 서초동에 서울 사무소가 있습니다. 그쪽에서 근무를 하시다가 마찬가지로 19년 하반기에는 바로 옆이긴 하지만 내곡동에서 근무를 하시게 됩니다.
여기까지 제가 준비한 내용 좀 빨리 말씀드렸는데요. 아직 못 나눈 얘기는 또 3부 행사 남아있으니까 저희 부스 오시면 자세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